저희 같이 묵도하심으로 새벽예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아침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한 주간을 주 앞에 예배하며 시작하오니 이 자리 가운데 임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팔 장, 새 찬송은 사백칠십팔 장입니다. 칠십팔 장, 새 찬송 사백칠십팔 장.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 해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 하도다. 아멘. 삼백사십이 장, 새 찬송은 오백사십삼 장입니다. 삼백사십이 장, 새 찬송 오백사십삼 장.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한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예, 지금 어, 이번 주에 여름 성경학교 때문에 의자를 이렇게 어제 그 교육부에서 놨는데요. 그 기도하실 개인 기도하실 때는 너무 가까이 있으시면 방해되시면은 좀 이렇게 흩어져서 어, 그렇게 기도하시고 의자 다시 갖다 놓으시고 그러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오늘 아침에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한 절입니다. 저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아, 저희가 지난주까지 마태복음을 봤었는데요. 아, 신약의 이제 첫 번째 바, 책을 봤기 때문에 아, 그 구약의 시작도 이렇게 좀 한번 이번에 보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나 야곱 이런 부분은 어, 이렇게 새벽에 한번 본 적이 있고요. 아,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어, 그 이천십구 년부터 해서 어, 그때 세, 그 금요 예배 때 한번 본 적이 있긴 한데, 아, 이번에 이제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한번 더 그렇게 보겠습니다. 아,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 창세기, 아, 영어로는 제네시스라고 하죠. 그 뜻이 시작이고 처음이다, 이제 그런 뜻입니다. 이 세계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고 인간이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 그 근원을 밝혀주는 책이 창세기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창세기 저자는 모세입니다. 아, 저는 이 모세오경을 대할 때마다 모세가 참 충성스러운 인물이었다, 아, 그렇게 생각이 되는 게, 아, 이백오십만을 이끌고 광야를 이끌면서, 아, 통과하면서 그 창세기부터, 아, 그 신명기까지를 다 그렇게 기록을 합니다. 아, 그 모세가 이제 창세기의 저자죠. 아, 그런데 창세기를 처음 받아 읽은 사람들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아, 그들은 야곱 때 애굽으로 가서 사백삼십 년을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아, 야곱이 자기가 만난 하나님을 후손들에게 많이 얘기했겠지만 사백삼십 년이 지나면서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많이 흐트러졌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호렙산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애굽으로 가라 하실 때 모세가 하는 말이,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다면 그 이름이 무엇이냐고 물을 텐데 뭐라고 말하리까? 아, 그렇게 묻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이 나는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시면서 주시는 말씀이 있는데요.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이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 곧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 하나님이 이제 자기 이름부터 다시 정확히 알려주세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이름부터 정확히 알아야 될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인간의 시작을 얘기하면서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다시 한번 정확히 알려줍니다. 아, 그래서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는데 여기에 하나님은 엘로힘입니다. 이 엘로힘은 구약에 한 이천오백 번 나오는 그 이름인데요. 엘이라는 것은 이제 능력과 힘을 나타냅니다. 무한한 능력과 힘을 나타냅니다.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줍니다. 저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아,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는데, 그런데 이제 내일 보면은 말씀으로 창조를 하세요. 아, 천지는 뭐 하늘과 땅뿐만 아니라 온 우주를 말합니다. 아, 창조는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만들어내는 건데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하나님은 엘로힘이시기 때문에요. 그래서 창조한 걸 믿으라고 하시지도 않고 믿어달라고 하지도 않고 그분이 창조하셨다고 선포합니다.
아, 이 일 절이 믿어지는 게 성경의 키입니다. 일 절이 믿어지는 게 어떻게 물이 포도주로 바뀌느냐? 하나님이 엘로힘이시기 때문에요. 어떻게 바다가 갈라지느냐? 하나님이 엘로힘이시기 때문에요. 어떻게 동정녀가 아이를 낳습니까? 하나님은 엘로힘이시기 때문에요. 아, 그 하나님의 엘로힘이다. 그 사실이 믿어지는 게 창세기 일 장 일 절이 믿어지는 게 신앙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이해하는데 키가 되는 거죠. 이 구절이 안 믿어지면, 이 구절이 그냥 피상적으로만 다가오면 자꾸 성경을 따지게 됩니다. 아, 말씀을 그냥 있는 대로 믿어야 되는데 자꾸 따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엘로힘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모든 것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이 왜 중요하냐면 그 당시에는 이제 많은 신들이 있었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하던 애굽은 정말 별것도 다 신이다, 아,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애굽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 재앙을 내린 이유는 단지 애굽 백성들에게 어떤 징벌하고 고통을 주기 위해서만은 아닙니다. 그 한 가지 한 가지 재앙 내린 것이 애굽 사람들이 다 신이라고 생각하던 그 대상들이었어요. 첫 번째 재앙이 나일강물이 피로 변한 재앙인데요. 애굽 사람들은 나일강을 신으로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 재앙은 <coughs> 개구리 재앙인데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가 새끼를 많이 낳는다고 다산의 신으로 섬겼습니다. 그 개구리로 인해서 고통받으면서 그 개구리로 고통받게 하면서 이 개구리가 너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는 이 개구리가 신이겠냐, 아, 말씀하시는 거죠. 나중에 열 번째 장자 치는 재앙에서 장자를 칠 때 바로의 장자부터 해서 사람의 장자, 가축의 처음 난 것을 치시는데요. 왜 바로의 장자를 먼저 언급하냐면 바로를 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면 그 바로의 아들은 신의 아들입니다. 그 아들을 치면서 바로가 신이면 자기 아들도 못 지키냐, 아, 그걸 말씀하시는 겁니다. 열 가지 재앙 하나하나가 그런 존재들이 신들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참신인 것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세기를 시작하면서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하세요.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그 참신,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하나님 되심을 선포해 줍니다. 아, 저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시고 그분이 전능자시다, 아, 이 신앙을 갖고 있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붙들게 돼 있어요. 모든 것 위에 가장 뛰어난 분이시기 때문에요.
저희가 잘 보여야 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을 자꾸 뒷전으로 밀어놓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럴 뿐이 아니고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저희 오늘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능력의 하나님이시다, 아, 그것을 보았는데요. 저희가 이 한 주간도 그 하나님 잘 붙잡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같이 기도하실 때 아, 저희들 오늘부터 저희 인간의 시작을 알려주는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구약의 처음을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볼 텐데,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저희들 믿음이 새로워질 수 있게 하시고 또 이 한 주간도 그 엘로힘 하나님 잘 붙잡고 이 한 주간 걸어가겠습니다. 마음에 다짐하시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엘로힘 되심을, 하나님의 엘로힘 되심을 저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 창세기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에 대해서 신앙에 대해서 다시 잘 깨닫는 아버지 그런 시간 되어질 수 있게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나님 엘로힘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아버지 복잡하게 아버지 생각하지 않고 말씀 그대로 아버지 믿고 순종하고 나아갈 수 있게 우리 주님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능력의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 아버지 주여 모든 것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 붙잡고 이 한 주간도 살아갈 수 있게 우리 주님 꼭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오늘 아침에 저희 나라 민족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 때 이스라엘 이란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것 가운데도 간섭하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저희 뭐 오늘부터 해갖고 이번 주간 계속 저희 교육부에서 여기 데코레이션도 계속 추가하고 이제 그럴 텐데요. 이 한 주간 저희 어린 아이들 믿음 안에 더 든든하게 세워지는 그런 시간 되어지게, 그런 주간 되어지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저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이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나 세계는 지금 또다시 전쟁의 소식이 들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그렇게 공격하는 무리들에 대해서 아버지 또 대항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이 모든 일 가운데 아버지 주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시기를 아버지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임재가 함께하여 주시는 아버지 그런 아버지 주여 주님이 간섭하시고 다스려 주시는 그런 전쟁 되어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 이 한 주간 동안 아버지 하나님 저희 교육부 아버지 하나님 주여 지체들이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브이비에스를 준비하면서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이 한 주간 아버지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더 믿음 가운데 든든하게 서게 하시고 저희 자녀들이 더 은혜 가운데 든든하게 설 수 있도록 우리 주님 꼭 붙잡아 주시고 꼭 붙잡아 주시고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오늘 우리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신 엘로힘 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았습니다. 이 믿음이 저희들 가운데 먼저 분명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아버지시라는 그 사실 절대 놓치지 않고 저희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주만 의지하고 주만 붙들고 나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 난리 소문이 있지만 그 가운데 전능자의 그늘이 저희들을 이 한 주간 덮어주시고 주의 은혜로 잘 감당하는 한 주간 되어질 수 있게 저희 모든 새벽제단 식구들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원히 잠들어 있는 그런 그 교우들 한 분도 없게 하시고 모두가 깨어서 이 어려운 시기에 모두가 깨어있는 한 주간 되어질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